자, 안녕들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소원을 빌라니까 그동안에 많은 액수를 마음속에 가다듬었죠. 상관없습니다. 믿음으로 하십시오. 예, 어머니. 예, 한 30분, 1시간 됐나? 예. 예, 1시간 넘었어요. 저 그래서 동영상 찍고 있었어요. 동영상. 지금도 찍고. 밥 몰라. 밥 꺼내가지고 버려야지. 예, 그래야 되죠. 예, 이어놨어요. 예, 알겠습니다. 국 전에 그거 줬잖아요. 탕국. 아, 괜찮아요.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할게요. 예. 믿음을 가지고, 액수가 어떻든 간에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세 가지 맛의 피자의 땅 신세계 피자. 서울과 천안 오창의 1000만 고객이 행복한 송도 이동거리와 청주역, 카페 비오레를 분당 해운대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의 건강음료에 감동의 자연
안 된다고요? 안 됩니까?
한 공간에서 만나볼 수 52만
안 될 것 같습니까? 저 봐요. 날씨 봐요.
일식품자 해운대 YG 아무런 흉내낼 수 없는 연인의
됩니다.
차이를 만듭니다. 정통 음식의 동자의 우아함과 웅장함 오랫동안 당신에게
날씨는 지금 텔레비에도 나왔지만 제주도의 매화꽃이 봄에 피는데 한 달 앞에 핀답니다.
마린시티 아이파크 신용카드 추천빌리지 해운대 중동에서도
봄이 한 달 앞에 왔어요.
여러분, 노력하면 됩니다. 뭐라 그러든 믿음인데 꿋꿋하게 지키고 지 할 일 하면 됩니다. 흔들리지 말고 지 할 일 하면 됩니다. 너는 그래라. 나는 믿는다. <laughs> 나는 믿는다. 그러면서 지 할 일 하면 됩니다. 많은 믿음의 것을 해봅니다. 그래 되면은 내 마음이 그냥 믿어져요. 그냥 믿어지면 믿어지는 대로 있으면 돼요.
앞둔 25일 베트남에 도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갖고 믿는 거예요.
국무위원 출동 베트남 주석과 정상회담을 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가 내 신이 하라는 대로 해보고 되고 또 믿어지고 되고 또 믿어지고 그래 하다 보면 믿고 해보고 또 믿어지고 믿고 해보고 또 믿어지고 그러다 보면 된다는 믿음이 꽉 찹니다. 그래 되면 하면 날씨가 봄이 온나 이래 됐으면 그냥 믿어져요. 믿어져요. 아이, 막 봄이 온다. 봄이 온다. 막 믿어져요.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해서 객관적인 생각을 못하느냐? 그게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는 객관적으로 딱 생각하고, 그리고 믿음은 믿음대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순수한 우유를 원할 때마다
뭣도 모르고 막 무조건 그건 아니에요.
직장에선
이야기할 때, 판단할 때는 다 객관적으로 판단합니다.
내추럴
그러면서도 믿음은 굳건히 지키고 그렇게 됩니다. 날씨가 추운데 아이고 덥다 그래 안 해요. 날씨가 추우면 춥다 해요. 추운데 그러나 봄 같지 않습니까?
참지 말고 건강 속에 빠르게 좋아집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년 봄보다 더 따뜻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래오래 꼭
믿음을 지키는 거죠.
인사돌 플러스 꼭 해요. 건강한 몸으로 맛있게 인사돌 플러스.
사실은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눈에도 목까지 오후 1시 뉴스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미국 대통령이 오는 27일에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더 발전적으로 더 잘 되면 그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위원장은 이어 베트남에 먼저 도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한 가지만 계속 그것만 믿고 믿고 그게 안 돼요. 이것저것 해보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되다 보니까 막 그게 믿어져요. 그래서
로이터는 또 김 위원장이 정착 당일인 25일 국내에서 베트남 국가주석과 만날 예정이라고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서울 주석은 5일부터 27일까지 캄보디아와 라오스를 방문할 예정인데 이에 앞서 김 위원장을 먼저 만난 뒤 순방에 나선다는 것입니다. 로이터는 또 김 위원장이 베트남 관료들을 만나고 하노이 인근 박닌성의 생산기지와 하노이 동쪽 항구도시 하이퐁 등도 방문할 계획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대로라면 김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2차 정상회담에 앞서 베트남을 국빈 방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베트남 정부 소식통은 연합뉴스에 김 위원장이 2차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국빈 방문한다는 얘기를 들었다면서 어떤 정보가 더 정확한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태창 일당 주재인 베트남 정부는 정세 외교위원장을 대통령 인사로 일관해서 공개합니다. 때문에 김 위원장의 구체적인 베트남 방문 일정은 잠시 후에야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김효섭입니다.
여러 가지가 훈련이고 훈련을 마치고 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는 27일과 28일로 예정된 제14차 정상회담을 앞두고 경찰이 대도시 하노이 시내 주요 시설에 대한 경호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국감자 오는 하노이 경찰 당국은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 개최를 위해 공항과 영국 주요 시설을 대상으로 24시간 순찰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기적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기적이 일어나면 기절할 정도로 놀랍습니다.
경찰은 또 정상회담을 앞두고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96개 순찰차를 파견해 매일 밤 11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순찰을 벌이기로 했으며 이를 위해 추가 인력 파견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그 충격이 얼마나 큰지 매가 와, 그거는 즐거움의 충격입니다.
제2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북한 노동신문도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랬을 때
노동신문은 지난 13일 재일동포 5인사의 이름으로 보도된 글에서 김 위원장이 올해 추천사에서 비핵화 입장을 천명한 건 평화를 사랑하는 김 위원장의 굳건한 각오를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경이로움을 맛보고 살아갑시다. 엄청난
특히 신문은 김 위원장의 비핵화 결단을 보르기우스의 머리로 비유하며 당국의 무리한 선택은 우리 미래, 우리 민족에 대한 강렬한 휘장과 뜨거운 조국애로부터 출발한다고 전했습니다.
행복이 올 것입니다.
네, 경제 행보를 이어가는 문재인 대통령이 소통의 국속을 하노이 국회의원까지 열기로 예정입니다.
내일은 고 김용균 씨의 가족을 직접 만난다고 하는데요. 어떤 배경인지 강진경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날이 덥다 해서 추워져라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의 얘기는 지난 주말에도 전국 경제 투어 6번째 도시로 부산에 사상 처음으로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만 모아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죠. 그럴 필요도 없고 더울 때는 덥도록 놔둬놓고
내일에는
빨리 가을이 오도록 하는 거죠.
문 대통령은 경제 정세를 넘어서 사회 각계각층과의 만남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올해는 좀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여름이 좀 짧도록.
내일은 7대 중간 지도자를 청와대로 초청해서 점심을 함께합니다. 같은 날 오후엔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사망한 고 김용균 씨의 가족을 만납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유족을 위로하는 차원을 넘어서 비정규직 처우 개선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문 대통령이 통합의 폭을 넓혀나가는 배경에는 정부가 국정 정부를 대상으로 내세운 포용국가 완성 계획이 녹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책 시행과 진보라는 공을 병행해 사회를 통합하고 국정 3년차의 동력을 확보하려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2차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되는 남북 관계의 사전 준비 차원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봄만 계속 되도록 그렇게 해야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답방 등 남북 간 직접 교류가 예상되는 상황에 앞서서 양보다는 한국 사회에 포용 메시지.
이를 거치려 한다는 해석입니다. 연합뉴스 강민정입니다.
윤희상 국회의장과 여야 5당 대표단이 5박 7일간의 미국 방문 일정을 마치고 오늘 귀국했습니다. 여야 의원들
이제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내년에는 아마 법만 계속되지
김영진 기자.
시작한 지 4일이나 지났지만 이들전에 정치적 타협 상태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미국 방문을 마치고 돌아온 여야 후보들은 한 목소리로 국회 정상화 우위를 밝히고 있지만 전망은 밝지 않은데요. 작년 말 정상화를 어렵게 하는 악재가 잇따르면서 여야의 대치전도 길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재오 장관과 손혜원 의원 논란, 조해규 중앙선거관리위원 직장 위반 국정을 앞두는 부정선거를 둘러싼 신경전은 여전한데요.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되는 해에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여기에 한국당 일부 의원들의 5.18 망언 논란까지 더해져 공공어로 무엇보다 오는 27일과 28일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당 전당대회도 27일로 예정이 돼 있어서 여야 간 내각의 당부가 더 이어지다 3월 25일 통합 후보자가 가능성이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상황을 좀 더 알아보죠. 오늘 당대표와 최고위원 후보자들의 토론회가 열리고 있다고요.
네, 오전 10시부터 자유한국당이 주관하는 당대표 후보자 토론회가 1시간 30분간 이어졌습니다. 당 공식 채널, 유튜브 채널 오른소리를 통해 생중계됐는데요. 황교안, 오세훈, 이 세 후보는 각각 보수의 통합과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한 적임자라는 점을 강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와 외교, 안보 정책을 한 목소리로 비판하면서도 민심 결집을 위한 북미 정상회담 문제를 두고 이견을 보였는데요. 오후 4시부터는 최고위원 후보들도 토론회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TBS 전해드립니다.
윤희상 국회의장의 이런 사죄 요구 발언에 대해 고노 다로 일본 외무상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게 유감의 뜻을 전달했다고 일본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교도통신과 NHK는 독일을 방문 중인 고노 외무상이 기자들에게 발언에 매우 놀라 유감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며 정권에 제대로 대응해달라고 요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꼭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한다는 게 뭡니까? 믿음 외에도 선포를 하는 경우도 있죠. 선포를 하더라도 그것이 이루어질 줄로 마음속으로는 믿음이 생기는 거죠. 결국에는 믿음대로 되는 거죠. 어느 종교든지 간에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태극기 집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욕설을 했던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가 검찰에서 불구속 송치를 받았습니다.
말대로 되도록.
검찰에 따르면 검찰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된 조 의원에 대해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혐의가 인정되려면 해당 사실이 허위라는 인식과 명예를 훼손시키려는 고의성이 인정돼야 하지만 검찰은 조 의원의 고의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또 욕설에 따른 무효 피해는 청구죄여서 피해자인 문 대통령이 기소해야 처벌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 되는 거야.
자유한국당이 일부 의원들의 5.18 망언 파문으로 코너에 몰렸습니다.
제 말대로 될지어다.
하지만 전당대회는 출진한 중간 논쟁과 보이콧 파동, 연설의 야유 욕설 등으로 풀본심을 낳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여의도 풍향계에서는 미래가 아닌 과거 이슈로 역주행한 한국당의 선두포를 짚어봤습니다.
꼭 이루어질 줄
제1야당 자유한국당이 과거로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역사적 현장 이튿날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불러내 첨예하고 왜곡했고 전당대회는 아직도 박근혜 전 대통령을 후보자가 없었다. 재판소에 사로잡혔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당은 다시 지난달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렇게
잇따라 터진 여권발 악재에
실행하시고 연습하시고
황교안 전 총리와 오세훈 전 서울시장, 홍준표 전 대표도 감동들이 범죄 실전을 예고하며 시선을 모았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그거 어렵지 않아요. 힘든 것 같아도 해보면 됩니다.
사람도 지지를 하라고 한다는 반사이 전대 컨벤션 법사에 힘입어 한국당은 한때 민주당과 지지율 격차를 한 자릿수로 좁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한국당이 첫 예고를 마치자마자 집단 자진신고에 덮쳐버렸습니다.
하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시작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말로 이른바 박신 논란이었습니다. 수감 중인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이 유력한 당권 주자인 황 전 총리를 비판한 겁니다. 박 전 대통령 호위무사로 불리는 유경하 변호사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황 전 총리에 대해 불편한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꼭 성공하셔서
저자 발제에서 팬 불거졌습니다.
좋은 날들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황 전 총리가 진짜 친박이지 아니라는 말처럼 갑론을박을 벌인 겁니다. 홍 전 대표는 페이스북에서 황 전 총리를 배신한 친박이라고 주장했고 오세훈 전 시장은 친박 논란이야말로 황 전 총리의 한계라고 비판했습니다. 친박을 중심적으로 세워기로 해온 황 전 총리는 친박 논란의 시작이자 오류를 다했다며 대통령을 반박했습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